네. 자, 문제에서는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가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십이라고 했고 정삼각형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요 변의 길이가 지금 다 같다고 했고 이건 문제에서 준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 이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이게 팔, 여기도 팔, 여기도 팔인 건 이제 문제에서 다 표시를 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삼각형인데 봐봐요. 삼각형 A, D, F하고 삼각형 D, B, E하고 그다음 삼각형 여기 C, F, E하고 여기는 좀 잘못 불렀어. B, E, D가 되겠죠, 여기. 자, 요 친구들이 전부 다 합동이에요, 합동. 자, 무슨 합동이라 그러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겠죠. 자, 이유는 뭐가 되냐 그러면 봐봐요. 이건 문제에서 여기 지금 같다 그랬잖아. 이 변의 길이가. 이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거를 선생님이 지금 언급을 해드렸고, 십에서 이를 빼면 팔이라고 하는 건데 얘는 간접적으로 선분 디비하고 선분 이씨하고 선분 에프에이가 같다는 것도 추가적으로 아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요 변하고 요 변, 이 변하고 이 변에 지금 끼인각인 거잖아. 그럼 요 끼인각을 봤더니 각 A하고 각 B하고 각 C가 지금 대응각인데 요게 지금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육십 도로 같죠. 그러면 두 변의 길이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의 크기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면서 아, 예를 들어서 여기를 점이라고 놓고 여기를 X라고 놓는다 그러면 이 한 내각의 크기가 육십 도가 될 테니까 삼각형의 내각이면 백팔십이죠. 그럼 점하고 X를 합치게 되면 백이십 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럼 합동인 삼각형의 대응각의 크기는 같은 거니까 여기도 점이 되는 거고 여기도 X가 되는 거고 여기도 지금 점이 되는 거고 여기도 지금 X가 된다고 보시면 이게 지금 현재 평각이잖아. 그럼 얘하고 얘를 합치게 되면 백이십이 되는 거니까 이 안쪽에 있는 건 뭐가 되겠어요? 육십 도가 된다. 여기 안쪽에 있는 건 육십 도가 된다. 여기 안쪽에 있는 건 육십 도가 된다. 그래서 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정삼각형 이렇게 하셔도 좋고, 여기가 지금 선분 디이하고 선분 디에프하고 선분 이에프가 각각 지금 다 뭐가 돼요? 합동인 삼각형의 대응변이 되는 거니까 대응변 지들끼리 같다 이렇게 해서 정삼각형인 걸 뽑아내셔도 상관없으세요. 여기까지 뭐 크게 이해하시는 데 지장이 없으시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정삼각형인 거 알았어. 그럼 한 변의 길이를 내가 알아야 되는 거잖아. 자, 여기서 적당한 걸 하나 뽑아내시면 되는데 적당한 건 뭐가 되면 여기다 그냥 수선의 발 탁 하고 내리시면 되겠죠. 자, 수선의 발 내, 내리면은 요 삼각형의 요걸 지금 확대한 거야. 확대하면 이렇게 돼. 여기가 지금 육십 도 이렇게 된 거고 여기가 지금 이 이렇게 처리가, 이가 아니고 여기네. 여기가 지금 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겠지, 그지? 그럼 봐봐요. 정삼각형에서 기본적으로 한 내각의 크기가 지금 육십 도, 얘도 지금 육십 도 이렇게 된 거니까 정삼각형도 두 밑각이 같아. 즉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에서 밑변에 대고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밑변이 지금 수직 이등분 되는 성질은 그대로 갖고 있는 거니까 일 대 일 대 일로 봐도 되는데 일 대 이라고 보시면 여러분이 뭐 확인하시는데 충분하시죠? 절반 탁 날리고 수선의 발 내리면서 삼십 도도 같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이용을 하시게 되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라는 걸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아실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냐? 그럼 여기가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얼마가 되는가? 이게 이일 때 요게 절반이 되는 거니까 일 대 루트 삼 배 이렇게 돼갖고 여기가 루트 삼 이렇게 처리되시죠. 그럼 여기 얼마냐? 그러면 여기가 루트 삼이야. 그럼 얘가 지금 일이니까 요만큼은 뭐가 되는가? 칠이죠. 그러면 요거도 수선의 발 내리면서 직각삼각형 뽑아낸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얘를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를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선분 이에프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선분 이에프의 제곱은 어떻게 돼? 칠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삼의 전체 제곱 이렇게 처리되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되면 칠, 칠에 사십구 이렇게 되면서 여기에 지금 얼마가 된가? 삼이죠. 그럼 오십이네, 오십이. 여기가 오십이가 된다. 그럼 선분 이에프의 제곱이 오십이가 되시는 거니까 여기는 어, 루트 뛰면서 어, 이십육 곱하기, 아니 십삼 곱하기 사인가? 지금 십삼 곱하기 사 하면 이게 나오죠. 어, 그럼 이 루트 십삼 이렇게 되네. 자, 문제에서는 둘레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곱하기 몇 하면 되겠어요? 세 배 하시면 되겠죠. 세 배 하시게 되면 변의 길이가 총 세 개니까 세 배 하시게 되면 여기야, 여기다 세 배 하는 거니까 D, E, F, 둘레. 최종적인 답은 육 루트 십삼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